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항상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그 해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후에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다. 우리가 앞에서 본 삼십일 장의 예언이 있은 후에 약 이십일 개월이 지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후에 일 년이 지난 시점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이때는 예루살렘이 패망하고 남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고 또 앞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굽을 피난처로 생각하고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해서 주신 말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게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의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앞에서도 애굽을 악어에 비유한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애굽의 바로 왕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큰 악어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이 말은 이 절에 보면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애가, 그러니까 애굽에 대한 심판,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슬픈 노래를 부르는 거니까 좋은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처음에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 왕을 사자로 생각했다. 사자는 용맹하고 특히 무리 생활을 하니까 지도자의 어떤 그 특성을 가질 때 사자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사자가 아니라 실상은 바다 가운데 큰 악어다. 바다라고 되어 있지만 큰 강 같은 의미거든요. 그래서 나일강, 큰 강 가운데에 큰 악어다. 악어는 강에서 튀어 일어나서 발로 물을 휘저어서 강을 더럽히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악어의 행동은 물을 더럽히는, 자기의 권력을 남용하고 주변 국가를 침략하고 악을 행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사자로 생각했는데 실상은 악어였다라고 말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그물을 던져서 악어를 잡아오듯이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무태에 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애굽을 하나님께서 치셔서 마치 악어의 시신을 새와 짐승이 먹어서 배부르게 하듯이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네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내 헤엄치는 땅에 물 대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하나님께서 그 악어가 아주 자기의 힘을 발휘하던 그 강, 대비되잖아요. 골짜기에 채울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장소이죠. 그리고 물을 통해서 힘을 가진 악어였는데 너의 피로 헤엄치는 땅에 물 대듯 할 것이다. 피라고 하는 것은 죽음과 파멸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굽을 심판하실 것이다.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그 상징적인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늘이 어두워지는 거잖아요. 해달 별들이 어두워지는 것, 이런 상징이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별을 어둡게 하고 해를 구름으로 가리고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모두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빛이 있었는데 어둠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심판의 상징이고, 빛이라고 하는 것은 번영을 상징하잖아요. 번영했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에 어둠이 임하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네 패망의 소문이 여러 나라 곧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애굽의 멸망 소식이 많은 나라에게 전파되어서 애굽이 멸망당했다 라고 하는 그 내용 때문에 두려움에 빠지도록 하게 할 것이다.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내가 엎드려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멸망 소식으로 인하여서 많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칼, 여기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칼이 애굽을 심판할 때에 그들이 많은 왕들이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내게 오리로다. 나는 내 무리가 용사하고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하나님의 칼, 십일 절에 바벨론 왕의 칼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모든 나라 무서운 자들의 칼에 그 애굽이 엎드려지게 할 것이다. 그래서 애굽의 교만을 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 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이며 그때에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일 강물, 악어가 흐렸던 그 물을 또 흐리게 하는, 그러니까 애굽의 지도자들을 의미하겠죠. 모든 짐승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모든 짐승이 더 이상 그 애굽의 강을 흐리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 애굽의 물을 맑게 기름같이 흐르게 할 것이다. 기름은 번영과 복의 상징이잖아요. 하나님의 은총이 다시 흐르게 하는 그런 나라로 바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내가 애굽 땅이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의 모든 주민을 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께서 애굽을 사막으로 만드시겠다. 앞에서도 계속 반복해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거기에 사람이 살지 않으면 황폐해져서 사막과 같이 바뀌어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슬피 부를 노래이니 여러 나라 여자들이 이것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하나님은 애굽을 처음에 사자로 생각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큰 악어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자도 힘이 있고 악어도 힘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힘을 어떻게 쓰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세상에서의 지위를 주시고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그런 힘과 능력을 주시는데 사자처럼 쓰느냐 악어처럼 쓰느냐. 사자의 어떤 면이냐 하면 무리를 지워서 지도력을 가지고 그래서 다른 동물들을 이끌어가는 측면에서의 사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느냐, 아니면 악어는 물을 더럽혔다라고 하는 거죠. 뭐냐 하면 자신의 힘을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 공동체를 파괴하고 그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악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이 리더로서 그것을 지혜롭게 잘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더욱더 풍성하게 주시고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힘 있는 자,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고 파괴하고 그 물을 더럽히듯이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해달별이 어두워지는 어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빛이 있었죠. 밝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심판이란 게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아, 내 인생이 캄캄하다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심판이죠. 그리고 내 인생이 밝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총이고 하나님의 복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살아가면서 아, 내가 살아가는 삶이 너무 혼란스럽다, 답답하다, 참 캄캄하다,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다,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가서 살아가는 삶이죠. 그러나 내 삶에 있어서 확신이 있고, 아, 내 삶은 너무나 분명하다, 명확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서 우리들을 이미 구원해 주셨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해달별이 어두워지는 것과 같은 그 어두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밝음 속에서, 확신 속에서, 믿음 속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은총과 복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늘 귀한 열매 맺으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